안녕하세요, 스팀팟입니다. 오늘은 스팀팟 보일러 사용 중에 발생하는 현장에서 이 토치에 물이 넘쳤을 때 불이 제대로 점화가 되지 않는 현상이 생깁니다. 지금은 이제 제가 물을 좀 묻혔는데요. 물이 묻히게 되면 가스가 위로 올라와야 되는데 여기 메탈 폼이라는 게 있습니다. 메탈 폼이 불에 젖게 되면 불이 위로 붙지 않고 옆으로 붙게 되는 현상이 발생됩니다. 그랬을 때 이 장착되어 있는 토치를 분리를 해서 청소하고 털어낸 다음에 다시 결합하는 방법이 필요합니다. 우선 지금 다시 보여드리면 어, 다시 보여드리면 불이 잘 안 붙죠? 옆으로 붙게 됩니다. 요거는 메탈 폼이 이제 막게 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우선 가스에는 기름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뒤집게 되면 기름이 들어가서 자동 온도 조절기는 물론이고 여기로 기름이 유출되거든요. 그래서 가스는 반드시 분리를 하고, 지금 여기 좀 이제 저 눈으로 봤을 때 그렇게 젖어 있는 것 같지 않지만 실제 젖어 있습니다. 젖어 있는 상태에서 이제 분리를 한 후에 청소하는 걸 미리 보여드리는 거예요. 어, 알루미늄 금속으로 된 다공질 메탈폼은 어, 물을 포함하게 되면, 물이 이제 넘치게 되면 그 안에 물이 이제 다공질 그 공간 안으로 다 침투해서 고여 있게 됩니다. 그래서 수동으로 이렇게 손을 잡고 이렇게 풀어주게 되면 이 안에 있는 다공질에 있는 물방울들이 다 떨어져 나가게 됩니다. 입으로 바람을 불어줘도 돼요. 이런 동작 몇 번만 해주면 이 안에 있는 다공질에 있는 것들이 다 털어져 나가게 되고, 그리고 나서 보는 바와 같이 토치를 연결했을 때 시원한 소리가 나면서 불이 잘 붙게 되는 겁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물방울이 넘쳤을 때 물이 이렇게 일시적으로 넘치게 되면 작은 어, 물은 이렇게 여기까지 들어가지 않지만 한 번에 일시적으로 물이 넘쳤을 때 확 들어가게 되면 보는 바와 같이 메탈폼이 젖게 됩니다. 불이 안 붙죠? 옆으로 붙게 됩니다. 그래서 가스를 분리하고 털어주고 입으로 바람을 불어줘서 키게 되면 정상적으로 가스가 잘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 보일러에서 이 토치를 어떻게 분리하느냐, 그 방법에 대해서 간략하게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스팀팟 보일러 X 모델입니다. 무동력 보일러이고요. 뚜껑을 분리하고 가스를 먼저 분리해야 됩니다. 가스를 분리하지 않으면 가스통 내부에 있는 이제 녹 방지 기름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양철로 제작되어 있잖아요. 이게 스테인레스면은 그럴 일이 없는데 철로 제작되어 있다 보니까 외부는 녹이 나도 상관없지만 내부에 녹이 발생하면 그 불순물로 인해서 노즐이 막히게 됩니다. 그걸 사전에 차단하기 위해서 제조 공정에서부터 노란색 그 녹방지 기름이 첨가됩니다. 그 양은 제품마다 다 틀리지만 대략 어, 상당히 많은 양의 그 바닥에 어, 담겨져 있게 됩니다. 이게 뒤집히게 되면 이쪽으로 기름이 흘 유입이 돼서 노즐을 따라서 확 하고 쏟아져서 노즐에 노란 기름이 나오는 현상이 종종 발생합니다. 따라서 가스는 반드시 수직으로 체결하고 수직으로 분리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가스를 분리하고 나서 일단 보일러가 뜨거우니까 식히고요. 와, 차가울 경우에는 괜찮고요. 저희는 특징이 이제 물이 넘쳤을 때만 이런 현상이 생깁니다. 비가 올 때도 사용, 비가 오는 날 사용을 해도 어, 빗물이 가운데까지 들어가지 않고 중간에 다 말라버리거든요. 그런데 꺼놓은 상태에서 폭우가 내리면 예, 증발이 되지 않기 때문에 물방울이 똑똑 떨어져서 이와 같은 현상이 생길 수도 있고, 또는 물을 과도하게 넣었을 때 무동력 보일러는 물이 넘치게 됩니다. 적정 수위까지만 유지하는 면 되는데 그거보다 많이 넣게 되면 넘치거든요. 넘치면 지금 보는 바와 같이 물방울이 맺히는 현상이 생깁니다. 그래서 어, 설명을 드리는 거고요. 이제 물은 부동액은 용기에 따라 두시고, 그리고 나서 분리해 보겠습니다. 우선 삼각대를 분리하고 삼각대를 분리를 하고, 이게 자동 온도 조절기를 분리해야지 이게 탈거가 됩니다. 뭐 자동 온도를 분리 안 하고도 되긴 하는데요. 저는 둘 다 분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엄지손톱을 이용해서 보는 바와 같이 가운데 쪽에 놓고 엄지손톱으로 음, 이쪽에 있는 호스를 밀어서 빼줘야 됩니다. 빠졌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있는 호스도 엄지손톱으로 밀어서 바꿔줘 빼줍니다. 밀어서 빼내면 이 호스는 자유롭게 빠지게 되고 자동 온도 조절기 또한 자유롭게 움직입니다. 이 상태에서 자동 온도 조절기만 먼저 분리를 할 수도 있습니다. 이게 풀리거든요. 이렇게 돌리면. 예전에 Z 모델은 이 스핀들이 길어서 이게 회전이 안 됐는데 X 모델부터는 이 스핀들이 짧아서 자동 온도 조절기도 분해가 됩니다. 자, 기름이 많이 나왔을 때는 이 증상으로 청소를 해주는 게 더 유리하고요. 자, 이 상태에서 분해를 해가지고 자동 온도조절기가 탈거가 됐습니다. 그리고 토치는 맨손으로 할 때 이게 안 풀릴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이제 이걸 잘 풀릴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유분 처리를 해놓거든요. 그래서 고열용 유분을 저희가 발라놓기 때문에 생각보다 잘 풀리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풀리게 되면 아까 보였던 토치가 나오게 됩니다. 토치가 나오면 이 토치를 젖어 있다고 가정하고, 그래서 입으로 바람을 넣어서 털어주게 되면 막혔던 부분이 뚫립니다. 그 상태에서 다시 조립을 하면 됩니다. 뭐 불을 붙이면 당연히 잘 붙겠죠. 미리 이제 사전에 조립하기 전에 가스에 결합을 해서 불이 잘 나오는지 검사를 한 다음에 조립하는 게 더 안전합니다. 잘 붙죠? 이렇게 잘 붙는지 확인한 다음에 먼저 토치를 보일러 하단에 시계 방향으로 돌려주면 결합이 되고, 자, 스핀들 손잡이입니다. 저희가 이거를 삼백육십 도 회전되도록 저희가 토치를 제작했습니다. 결합되는 이후에도 스핀들 손잡이는 앞에서 봤을 때 오른쪽 사선으로 되어 있어야 됩니다. 이게 좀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이쪽으로 했을 때 이쪽입니다. 반대로 했을 때 이쪽. 그래야 삼각대를 설치했을 때 간섭 없이, 이쪽은 자동 온도이기 때문에 우측 뒤쪽으로 가도록 각도를 유지해야 됩니다. 이 각도가 반드시 유지가 돼야지 삼각대 설치 시 간섭이 없게 됩니다. 다음은 자동 온도 조절기를 끼워 보겠습니다. 스핀들 손잡이를 제낀 상태에서 자동 온도 조절기를 이렇게 돌려서 끼워주면 적당히 토크 값이 약간 느껴지는 정도 각에 정확하게 스핀들 손잡이가 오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아까 처음에 뺐던 이 호스를 자동 온도 조절기 살짝 옆으로 해서 끼워줍니다.
이 호스는 잘 빼질 수 있도록 약간 유연한 호스로 해놨고, 자, 워머에 있는 호스는 약간 좀 하드합니다. 자, 워머에 있는 호스를 보면 가스통 보온 워머 호스는 좌측이 좀 짧고 우측이 좀 깁니다. 그래서 좌측에 있는 호스는 여기 금속으로 된 니플에 꽂고 그냥 꽂아주시면 됩니다. 아까 제가 뜯었거든요. 그냥 뺐거든요. 그리고 나서 우측에 있는 호스를 낄 때 이때 조금 테크닉이 필요합니다. 살짝 자동 온도 조절기를 왼쪽으로 밀면서 이쪽 호스가 옆으로 돌아가죠. 이 상태에서 밀어서 쭉 끝까지 올리시면 됩니다. 그러면 토치 설치가 완료되었고, 여기 각도는 여기 삼각대에 세지 닿지 않도록 살짝 돌려주시면 이 각도, 그러니까 정확히 여기 보면 이제 불꽃 확인창이 있습니다. 불꽃 확인창 밑에 스핀들 손잡이가 오는, 오는 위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야지 삼각대를 설치했을 때 편안하고 안정되게, 그리고 스핀들 손잡이에 간섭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가스를 결합할 때는 돌려서가 아니라 반드시 수직으로 놓고 가스를 결합하시면 되고, 가스를 결합하고 나서 맨 마지막에는 칙 소리가 난 다음에 살짝만 조여줘야지 꽉꽉꽉 돌리면 안에 있는 오링이 파손됩니다. 그래서 오래 쓸 수가 없거든요. 이렇게 워머를 체결하시면 바로 정상적으로 사용할 수가 있는 그 토치 청소 방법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한 가지 더 이제 설명을 드리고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같은 방법인데요. 이거는 저희가 제작한 올인원 뉴 모터팟입니다. 이십사 년도 올해 구월부터 저희가 제품을 출시해서 판매하고 있는데요. 이 올인원 모터팟도 마찬가지, 얘 같은 경우는 물이 넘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무동력 보일러의 경우에는 그 무동력 순환에 의해서 물이 넘쳤다가 어, 왈칵 쏟아지는 경우가 생기는데, 이거는 모터를 사용하기 때문에 넘치진 않습니다. 그런데 사용하지 않을 때 이제 갑자기 비가 왔는데 그때 자리를 잠깐 비웠다가 다시 사용하려고 보니 어 이게 상태가 예전 같지 않다라고 했을 때, 그때 지금 방법을 응용해서 가스를 분리하고 이제 남아있는 물을 좀 따라 버리고 워머를 분리하는 방법과 나머지는 동일합니다. 우선 삼각대를 분리하고, 그리고 나서 동일한 방법으로 호스를 바깥쪽으로 밀어줘야 됩니다. 이게 좀 호스가 굉장히 하단 호스라 잘 빠지지 않는데요. 호스를 바깥쪽으로 밀어줍니다. 모터팟은 이런 증상이 많이 발생하지는 않으실 거예요. 그런데 아주 폭우가 갑자기 내렸는데 보일러를 켜지 않으면 이런 현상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때 이 영상을 보시고 현장에서 간단하게, 자, 이, 아까는 자동온조기를 같이 결합해서 분리했는데요. 지금은 이제 자동온조기를 따로 분리하지 않고 같이 돌려보겠습니다. 보는 바와 같이 이렇게 이제 분리가 잘 됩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수동 레귤레이터죠. 예, 아까는 자동 온도조절기, 이거는 수동 레귤레이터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수동 레귤레이터는 이제 가스 화력을 일정하게 정압으로 유지시켜주는 그런 레귤레이터 장치고, 이 불꽃에 있는 삼백 도가 넘는 온도를 가스통으로 전달을 하지 않도록 중간에 차단 역할을 해줍니다. 그래서 안전한 것입니다. 이 가스통 밸브의 열이 상당히 올라가거든요. 근데 이 전체 모양체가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어서 외부의 열을 공급받아서 이 삼백 도의 열이 팔십 도 이하로 어, 내려가게 됩니다. 그래서 가스통도 미지근하게 되고 이 스핀들 손잡이도 차갑게 되는 그런 효과를 하는 게 이제 레귤레이터, 물론 자동 온조기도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게 젖어 있는 상태가 되면 가스가 안 나오겠죠? 가스를 한번 다시 켜보겠습니다. 가스가 이 상태가 되면 불이 정상적으로 나오지 않습니다. 그죠? 그러면 청소를 하겠습니다. 반드시 가스는 분리하고 털어주겠습니다. 이렇게 손바닥에다가, 그래야지 손이 안, 이제 덜 아프거든요. 이런 식으로 털고, 그리고 나서 입으로 바람 한번 불어주고 나면 가스가 정상적으로 잘 들어오게 됩니다. 예쁘게 잘 들어오죠. 이런 식으로 물이 들어갔을 때 청소를 하시는 방법을 적용하셔야 됩니다. 자, 아까는 다 분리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어, 분리를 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좀 더 편하실 거예요. 이렇게 해서 오른쪽으로 돌려서 주기만 하면 쉽게 결합이 됩니다. 이렇게 이걸 자꾸 해야 됩니다. 여기 보면 knurling 가공이 되어 있습니다. 손으로 잘 돌리라고 저희가 이렇게 특수 가공을 해놨는데요. 이 knurling 부분을 자꾸 돌려야 정확하게 결합이 됩니다. 자, 됐죠? 이 상태에서도 저희, 이, 저희 스팀팟 보일러 제품은 회전이 계속됩니다. knurling은 멈춰 있고 회전되도록 만들어 놨어요. 그래야 각도를 유지할 수 있기 때문이죠. 이렇게 놓고 아까랑 다르게, 어, 모터팟은 호스 길이가 동일합니다. 그래서 좌측 호스를 먼저 끼우고, 그리고 우측 호스를 다음에 끼웁니다.
제가 꼈습니다. 끼우고 나서 삼각대를 결합하고 삼각대를 결합하고 가스를 수직으로 세워서 결합하시고 가스 워머를 체결하시면 바로 사용 준비가 됩니다. 자, 이렇게 현장에서 토치를 쉽게 분리하고 청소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사용간에 비가 왔을 때는 젖지 않지만 이제 무동력일 경우에 물이 한 번에 넘치게 되면 젖게 되고, 그리고 사용하지 않을 때 폭우가 내리면 어, 젖을 수가 있습니다. 이제 어, 모터팟은 특히나 그런 현상이 적은데 아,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 이 무동력 보일러 같은 경우에 물을 실수로 과도하게 넣었을 때 넘치는 현상이 주로 발생하게 되어서 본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